범죄도시.
진선규님입니다.
영화 범죄도시의 진선규 씨는 신흥 범죄조직원 역을 맡아 연변 사투리와 삭발 투혼까지 선보이며 소름돋는 악랄한 연기를 소화, 진짜 조선족이란 착각을 일으키며 관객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와. 네, 올해 정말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진선규 씨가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씨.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네, 아유, 잘생긴 건 아닌데. 저, 저 조선족 안, 조선족 중국에서 넘어온 사람 아니고요. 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네, 아, 진짜 제가 여기, 여기 오는 것만으로 너무 떨려가지고 제가 청심환 먹고 왔는데 진짜 이, <laughs> 이거 받을 줄 알았으면 하나 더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십 년 동안 계속 도움만 받으면서 살아서 감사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빨리 얘기할게요. 여, 여기 지금 일단 이 모든 영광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어디선가 앉아서 보고 있을 제 와이프 <laughs> 박보경, 제 와이프 배우인데 애 둘 키우느라고 진짜 고생도 많은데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요. 여보 사랑해. 네. 어, 그리고 진짜 지금 백지인데 빨리 얘기하고 싶은데 어, 네. 잠깐만요. 정신만 정신, 정신 이제 좀 차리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네, 너무 감사한 사람들 많은데 죄송해요. 더듬어서요. 저 그리고 지금 티비로 보고 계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장모님, 그리고 경상남도 진해에 있는 제 친구들 판조, 정환이, 시찬이, 보중이, 진우, 그리고 기, 기태 정말 너무 고맙고, 그 친구들이 제 코가 낮아서 안 된다고 코 세워준다고 개가, 개까지 붙고 있는 친구들인데 진짜 감사해. 진짜 고마워.
네. 그리고 정말 저를 이제 물심양면 이끌어주신 저희 엘줄라이 엔터 이주래 대표님과 송경덕 실장 그리고 모든 식구들 감사드리고요. 어, 또 제가, 제가 진짜 이십 년이 넘게 연기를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어, 같이 놀 수 있게 해준 극단 공연 배달 서비스 간다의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들 그리고 제 베프 민준호에게 진짜 영광 돌립니다. 어, 또 뭘, 누구를 안 했지? 아, 네. 그리고 마지, 마지막이죠. 저를 이렇게 이 멋진 영화에 범죄도시라는 영화의 위성락으로 이렇게 설 수 있게 해주신 강윤성 감독님, 그리고 장원석 대표님, 김홍백 대표님, 그리고 주성림 촬영 감독님, 이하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같이 연기하면서 너무나도 힘을 주셨던 마동석 선배님, 그리고 형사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양태 김성규랑 같이 동고동락했던 어, 대장 장첸 윤계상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만약에 말을 못했던 분들은 이거 끝나고 순차적으로 전화를 돌리겠습니다. 에, 그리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후배님들 그리고 선배님들, 영화를 사랑하시는 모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저 멀리 우주에 있는 좋은 배우라는 목표를 향해서 조금씩 나아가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